오셨습니다. 근데 성령이 오셨는데 성령을 의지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여러분은 성령이 오셨는데 그 성령의 인도를 받고 성령의 증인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에서 복음 누림, 복음을 계속 강조하는데 복음이 뭘까요? 복음에 대한 이해가 그럼 바르게 돼 있어야 하나님 주시는 실제 그 응답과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복음은 세상의 그 어디에서도 안 가르쳐줘요. 성경에만 나와요. 그 성경에서 왜 인간이 고통 속에 사는가, 왜 이런 문제 가운데 빠지는가. 요즘에 사회 속에서 뉴스를 통해서 이런저런 얘기들 좀 많이 나오는데 왜 그럴까? 그것은 성경에서 답을 주는데요. 인간의 유일한 문제, 창세기 3장에서 태어나서 그래요. 창세기 3장 문제는 선악과 사건, 에덴 사건이라 이렇게 말씀하기도 하죠. 근데 우리가 창세기 3장에 대한 부분을 아주 바르게 좀 이해하셔야 되는데, 창세기 3장 1절에서 6절에 보면 이제 인간의 문제가 시작된 그런 내용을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최초 인간이었던 이 아담 하와, 특별히 하와가 뱀의 유혹을 받아서 선악과를 따먹는 그런 장면이 나오죠. 그래서 그 뱀을 이해해야 되는데, 뱀은 계시록 12장 9절에 나와요. 옛뱀, 사단, 마귀, 그의 사자들. 그의 사자들은 귀신들을 가리켜요. 그래서 그 옛뱀, 그 뱀이 사단 마귀. 그래서 사단 마귀에게 이 하와가 유혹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했죠. 창세기 2장 7절 8절. 인간 정의를 얘기할 땐 1장 27, 28절을 얘기하는데 좀 구체적인 내용이 2장 7절 8절에 나와요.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불어넣어 생령, 그 생령을 가지고 있을 때 8절 에덴의 축복을 누리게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면서 에덴 동산의 모든 나무의 실과를 자유로 먹되, 그게 16절에 나와요. 자유로 먹되 17절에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너희는 먹지 말라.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예전 성경에는 정령 죽으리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근데 이 뱀이 찾아와서 그 에덴 동산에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유혹을 하는 거예요. 동산나무 열매를 다 먹지 말라 하더냐 이렇게 물으니까 하와가 답변을 해요. 그게 창세기 3장 3절입니다. 3절에 보면 하와가 답변을 하는데 뭐라고 답변을 하냐면, 하나님이 동산나무의 모든 열매는 이렇게 임의로 이렇게 다 먹을 수 있으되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이라 그러면서 지 얘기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만지도 말고 먹지도 말고 먹으면 죽을까 하노라. 그래 여러분이 신앙생활에서 말씀을 분명히 갖고 있지 않으면 사단에게 유혹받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네가 그걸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라 그러면서 지 얘기를 해요. 지 생각, 지 경험, 지 지식을 얘기하는 거예요. 만지도 말고 먹지도 말고 먹으면 죽을까 하노라. 근데 이 뱀, 사단은 영물이라서 하나님 말씀도 잘 알아요. 하나님도 잘 알 뿐만 아니라 말씀도 잘 알아요. 그래서 네가 그걸 먹으면 결코 죽지 않는다. 말씀을 뒤잡아 엎었어. 결코 죽지 않는다. 그리고는 이 하와가 나무를 딱 쳐다보니까 지혜롭게 할 나무이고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 남편에게 주매 그도 먹은지라. 그래서 세 가지 결과가 나왔어요. 그 말씀, 선악과를 따먹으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영적으로 죽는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영적으로 죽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영적으로 분리가 되는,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그런 모습이 됐고, 그래서 그 인간은 로마서 3장 23절의 말씀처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면 하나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에덴을 상실해버렸어요. 에덴의 축복을 놓쳐버리고 늘 고통과 저주와 재앙 가운데 살아가게 된 그런 모습이 됐죠. 그리고는 그 인생이 마귀에게, 사단에게 잡혀버렸어요. 그걸 예수님이 진단했어요. 요한복음 8장 44절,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나느니라. 이 마귀 자녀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는 그 내용에 읽어보시면 진리가 그 속에 없고 자기가 가진 것을 가지고 얘기하는데 거짓의 아비다, 거짓의 전문가다, 아주 속이는 전문가예요. 속이는 전문가. 그래서 그 속에서 살아가는 그 인생이 되어지기 때문에 온갖 고통을 당하는데 그 결과가 나와요. 그게 3장 7절에서 20절이에요. 7절에 무화과 나무로 치마를 해입었다라는 뜻이 뭔지 아세요? 인간은 하나님 창세기 3장에서 태어나가지고 안 가르쳐줘도 우상숭배하고 미신 섬기고 종교를 찾아요. 그게 인간이에요. 근데 그게 결국은 사단을 섬기는 게 돼. 이게 사단에게 종노릇하는 그런 모습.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20절에 나오잖아요. 이방인의 제사는 귀신에게 하는 거라고. 그래서 하나님 아닌 다른 거, 나무나 어떤 돌이나 어떤 해나 이런 거를 섬기는 걸 우상숭배라고. 근데 그게 귀신을 섬기는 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움을 당하고. 근데 그게 지금은 많이 발전해서 지금 뉴에이지 운동이라든가 종교단체나 이런 데서 지금 각종 기운동 그런 것들이 귀신 섬기는 접신운동 한다 그러잖아요. 그런 모습으로 빠져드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 문제가 오는 거예요.
크고 작은 그런 영적 문제가 그래서 뭔가 인간다운 삶을 살지 못하도록 자꾸 이 사단이 어렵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고통을 당하는. 그래서 자신도 고통스럽고 그 고통스러운 걸 해결 못하니까 그걸 밖으로 발산하는 게 다른 사람을 어렵게 만들고, 자기가 힘든 거를 해소하려니까 다른 사람을 어렵게 만드는 그런 모습이 되죠. 그리고 두려움에 빠졌다. 두려움. 그 정신 마음 문제를 어떻게 다 쓸 수 없잖아요. 두려움이라는 한 단어를 가지고 정신 문제를 설명하는 거예요. 그리고 잉태고통, 수고고통, 가시덤불, 엉겅퀴. 그래서 육신적인 그런 문제, 개인에게 육신의 질병도 오고 가정의 문제, 사회 문제, 국가 문제, 시대 문제가 계속 들여닥친다는 거예요. 앞으로 계속 그런 문제는 계속되게 될 겁니다. 그런 어려움들을 자꾸 당하게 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흙으로 돌아간다. 너는 흙에서 취했기 때문에 흙으로 돌아간다. 근데 흙으로 돌아가는 거로 끝나지 않아요. 흙으로 돌아가는 거 끝나면 그냥 산화되고 마는데, 인간만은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영원한 지옥 아님 천국으로 가요. 내세가 있어요. 그거를 누가복음 16장 19절에서 31절에 한 부자를 통해서 설명했어요. 이 부자가 하나님 어딨냐? 내세가 어딨냐? 죽으면 그냥 흙으로 가는 거지. 덜커덕 죽어보니까 영원한 지옥이야. 그래서 얼마나 뜨거운지 이 아브라함 품에 있는 나사로 보고 부탁을 해가지고 자기 혀에다가 물 한 방울을 좀 찍어줬으면 좋겠다. 그렇게 얘기하는 그런 내용이 나오죠. 그러면서 그 부자가 그래도 좀 가정의 가족들이 좀 불쌍해 보였던지 좀 그 나사로를 좀 살려 보내가지고 우리 집에 있는 형제들 다섯 있는데 여기 안 오게 좀 해줬으면 좋겠다. 그런데 지금 현장에 전도자들이나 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말을 안 듣는 사람은 죽은 사람이 살아가도 안 믿는다. 그렇게 하는 내용이 거기에 나오죠. 그리고 19절에 보면, 20절에 보면 하와가 산자의 어머니가 됐다 그렇게 나오는데, 그 산자의 어머니가 돼서 후손을 낳게 됐죠. 그 후손이 그 창세기 4장에 나와요. 가인과 아벨. 근데 그 복음에 대한 부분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면 살인도 할 수 있다는 그런 내용. 그래서 그 가인이 동생을 돌로 쳐서 죽이는 그런 살인사건이 나오게 됐잖아요. 그건 뭘 말하느냐면 살인하게 된다, 살인을 꼭 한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 살인도 할 수 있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에 말씀 나눴잖아요. 로마서 1장 28절에서 31절에 21가지가 나와요. 온갖 가지 그런 세상 쪽에 거기에 내용에 보면 살인도 나오고 무자비하고 그런 내용도 나오잖아요. 그냥 무자비해, 그냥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그 누구도 예외 없어. 그래서 불신자 용어로 운명 팔자라 그렇게. 운명 팔자를 바꿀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종교도 가져보고 선행도 해보고 철학도 가져보는데 못 빠져나와. 그래서 하나님이 그 길을 열었습니다. 그게 복음이요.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으로 인해 생긴 이 창세기 3장 문제를 해결하겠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 여자의 후손, 그럼 여자의 후손이란 말은 뭐예요? 처녀가 잉태한다, 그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그게 성경에 그대로 나와요. 이사야 7장 14절, 보라 처녀가 잉태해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마태복음 1장 18절, 여러분 그 내용을 여러분 알고 있어야 어떻게 마리아가 아이를 갖고 아이를 낳게 됐는가, 이 내용을 아주 정확하게 거기 설명해 줬어요. 예수 그리스도 나심은 이러하니라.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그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러니까 마리아의 몸에 성령으로 잉태했다. 하나님이 영으로 잉태했는데, 그래서 하도 안 믿는 사람에게는 남자에게도 하나님은 낳게 할 수 있다. 근데 남자에게 하면 너무 순리가 안 맞잖아요. 그래서 여자인 마리아의 몸을 빌려가지고 성령으로 잉태해서 아이를 낳게 된 거예요. 그게 21절이에요. 마태복음 1장 21절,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자기 백성을 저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 하심이라. 구원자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구원했느냐, 그 내용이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리스도를 제대로 알고 믿어야 돼요. 그리스도는 뭐라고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습니다. 사단 이긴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복음 누림을 계속 강조하는데, 복음에 대해서 여러분 바르게 알고 누림을 가질 때 승리하는 그런 삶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창세기 3장 문제는 그 누구도 해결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문제를 해결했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고 누리는 것이 복음을 믿고 누리는 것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실제적인 은혜를 누리는 그런 삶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